안녕.
12분에 시작하자.
오케이.
오케이, 12분에 시작.
알았어, 알았어.
지혜다! 각오하라고!
각오하라고!
지혜다! 샷, 샷.
아, 왜 이렇게 잘 쏘냐? 저기 200방향.
아우!
까비, 까비.
아우! 여기.
아씨, 깜짝이야.
아, 진짜 제발 킬하고 싶었는데. 와, 더 있어.
아, 놀래라.
잠깐 내가 금방 내가 이거 미사일 보내줄게.
아, 뭐야, 자꾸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, 이거
<laughs> 1, 2,
아. 와!
너무 쉽게 끝났어. 나 이게 뭔가요? 아니 나는 또 금마아 씨가 이거 카타자길래 안 하시는 줄 알았네.
<laughs>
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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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아, 채팅 치지 마시고 집중하세요, 혜린이.
<laughs>
그만할 테니까. 끝까지 따라가서 때리고, 때리고,
빡치는데!
GG치고 나오세요.
<laughs>
SCV로 막아줘요. 마린을 치면 안 된다니까?
너무 많다.
아, GG.
GG. 억울했어, 진짜. 진짜 억울했단 말이야. 자꾸 막 사람들이. 어떤 애가 나한테 욕했어, 아까 내가 봤어.
네?
어떤 애가 나보고 라 그랬어요.
나에?
야, 미쳤는데!
자, 우선 가서 내리세요. 가면서 내리세요. 하나씩. 유로 유트라십 찍으세요. 하나씩. 히드라 저글링.
아씨, 다 터졌다.
그러면 GG.
GG.
갑자기 화들짝.
아, 내가 어떻게 알아, 씨. 아니, 왜 점수가 깎여? 어이가 없네.
자작시.
맞췄는데 점수가 왜 깎이는 거야?
N방향, N방향.
아씨, 에미사. 이거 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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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.
일로와, 일로와, 내려와, 내려와. 얘 마지막이야, 이거 마지막이야. 왼쪽 바위, 왼쪽 바위.
야, 내 앞에 바위, 내 앞에 바위. 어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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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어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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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나이스!
오케이. 오케이.
마린 하나씩 이제 멀티 지역에 한번 뿌려볼래?
올라가도 되겠다, 이거.
응. 나이스, 잘한다! 이겼다!
야!
아니, 모르겠어. 그냥, 몰라. 왜 그러지? 성근님이랑만 생컨 하면은 그냥 뭔가 얼타게 돼, 계속. 혼자 할 때보다도 더 못하겠어. 나 평소에 하던 것보다 더 못하니까는 내 자신도 답답하고, 막 그래. 그치? 그게 다 내 실력, 내 주제를 모르고 본 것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다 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뭐.
방송합시다. 오늘도 방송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다들 잘 자고 좋은 꿈 꾸시고 오늘만 지나면 또 행복한 주말이.
괜히 안쓰러워서 꼭 안아주고 싶어. 맛있는 거 먹자. 몇 시에 퇴근해. 매일 같은 날.